일어나라. 잠자는 운동 본능이여, 지금 깨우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건방진 홈트입니다. 쌤, 진짜 봄이 오긴 왔나 봐요. 요즘 하루 종일 나른해요.
그래서 저희가 4월에는 춘곤증을 타파하는 운동으로 준비해봤어요. 우리 같이 춘곤증을 타파하러 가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1주차 운동입니다. 춘곤증으로 인해 늘어진 척추를 말랑말랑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척추 운동이고요. 아치 and curl, 트위스트, 사이드 bending 세 가지 동작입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아치 and curl입니다. 다리를 길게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 뒤 깍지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때 내 몸이 L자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척추를 천장 방향으로 길게 세워 올려줍니다. 자, 턱을 살짝 들어서 시선이 천장을 바라보고 가슴을 앞으로 밀면서 상체가 앞으로 전진. 이때 등 척추가 약간의 활처럼 휘는 느낌으로 등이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가 아니라 살짝 들어 올린 아치의 상태입니다. 그 상태로 천천히 상체가 내려가고, 자, 갈 수 있는 범위만큼 내려간 상태에서 시선이 배꼽을 바라보고 등 척추가 둥그렇게 말리면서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이때 척추가 계속 후방으로 밀릴 수 있도록 척추를 계속 밀어내는 에너지를 쓰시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이때 척추가 아래에서부터 한 층, 한 층, 한 층 순차적으로 탑을 쌓는다 생각을 하시면서 척추를 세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트위스트입니다. 다리를 그대로 뻗은 상태에서 척추를 오른쪽으로 비틀어줍니다. 양손을 이용해서 바닥을 짚고 내 척추가 더 많이 회전될 수 있도록 돌려봅니다. 다시 반대쪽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때 손은 다리를 잡고 밀어내는 힘을 쓴 구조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척추는 계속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등이 구부러지지 않은 상태로 척추를 계속 끌어올린 상태에서 호흡을 내쉬면서 트위스트 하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사이드 bending입니다. 다리를 길게 뻗어 척추를 곧게 세운 상태는 동일합니다. 양손을 옆으로 측면으로 몸을 넘기면서 반대쪽은 골반을 잡아줍니다. 이때 골반이 같이 올라가지 않도록 밀어내는 구조물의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구리가 더 늘어날 수 있도록 상체를 길게 숙여주시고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반대쪽으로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 손은 골반을 다리를 밀어내는 구조물의 역할, 반대쪽 옆구리와 팔까지 깊게 스트레칭이 일어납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자, 1주차 첫 번째 아치 and curl입니다. 척추를 길게 세운 상태에서 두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어 발등은 당긴 상태로 준비합니다. 양손은 머리 뒤 깍지로 준비하실 거고, 자, 턱과 가슴을 천장 방향으로 밀면서 상체가 앞쪽으로 전진합니다. 활처럼 척추가 더 휘어진 상태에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가시고 시선이 배꼽을 바라보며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턱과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내면서 가슴이 바닥에 닿는다라는 느낌 좋아요. 시선이 배꼽을 바라보며 등을 더 둥글게 말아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턱과 가슴을 앞으로 밀면서 내 시선이 배꼽을 바라보며 천천히 돌아오고, 자, 부드럽게 움직이는 내 척추가 미역이다 라고 상상을 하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시 갑니다. 컬, 여섯, 가슴과 턱을 밀어내고 올라오고 척추를 길게 세워 올리고 다시 턱과 가슴을 앞으로 밀어서 부드럽게 척추에서 웨이브가 일어날 수 있도록 앞으로 밀고 여덟, 아홉, 천천히 올라와서 양손을 내려놓습니다. 두 번째 트위스트입니다. 척추를 길게 세우고 다리를 앞쪽으로 뻗은 상태에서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리고 양손은 다시 바닥으로 짚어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척추를 더 길게 펴주시고 어깨는 살짝 아래로 긴장감을 떨어뜨립니다. 다시 양손이 옆으로 반대로 회전되어서 마찬가지 손은 다리를 밀어내고 척추를 더 많이 회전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중앙으로 돌아오고 오른쪽으로 회전. 이때 호흡을 내쉬면서 마시면서 제자리, 반대 내쉬는 호흡에 제자리로 돌아오고 오른쪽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내쉬면서 후 다시 가겠습니다. 후, 이때 척추가 계속해서 위로 올라가는 에너지 좋습니다. 반대쪽으로 후, 발등을 계속 당겨주시고 오른쪽으로 회전.
척추가 앞쪽으로 숙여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꼿꼿한 상체 위치를 기억합니다. 호흡을 돌아갈 때 내쉬고 복부는 젖은 수건을 꽉 짜는 것처럼 더 강하게 비틀어 줍니다. 정수리 한 번 더 up and 제자리 돌아와 마무리합니다. 네, 세 번째 동작 side bending입니다. 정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척추를 길게 세운 상태에서 마찬가지 다리는 앞쪽으로 길게 뻗을 거고요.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오른팔을 위로 올리고 왼손은 반대쪽 골반과 허벅지를 잡습니다. 몸이 왼쪽으로 기울어질 거고 이때 손의 역할은 다리와 골반을 바닥으로 더 지그시 눌러주는 역할을 합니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손을 바꾸어서 반대쪽으로 진행합니다. 후, 마찬가지 반대손이 다리를 더 꾹 눌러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옆으로 나란히 오른팔을 위로 넘어가겠습니다. 후, 이때 골반이 따라 올라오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주고 반대쪽 후, 좋습니다. 다시 돌아오고 반대로 셋, 이 측면 옆구리가 더 길어질 수 있도록 늘려주시고 반대쪽 후, 발등을 최대한 더 당겨서 뒤꿈치를 밀어내고 다시 돌아올 때도 척추를 길게 다시 넘어갑니다. 후, 오른쪽 측면을 더 길게 스트레치 해주시고 반대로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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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이 넘어갈게요. 다시 돌아오고요. 갑니다. 후, 눌러주고 제자리 반대 후, 호흡을 내쉬면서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는 호흡에 키 커지고 내쉬는 호흡에 늘어나고 마시고 내쉬면서 후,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제자리 넘어갑니다. 후, 팔과 귀가 붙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다시 제자리 반대쪽 후, 귀 어깨 더 멀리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후, 돌아오고 반대. 후, 마지막 한 번이에요. 돌아오고 갑니다. 후, 제자리, 반대쪽. 후. 잘하셨어요. 돌아와서 마무리. 네, 각 10개씩 두 번째, 세 번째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머리 뒤 깍지 준비하시고 척추를 세웁니다. 앞으로 출발하겠습니다. 하나, 가슴을 더 밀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을 내려 잠시 숨 고르기 호흡하겠습니다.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두 번째 트위스트입니다. 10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몸을 돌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사이드 밴딩입니다. 양쪽이 힘드신 분들은 한쪽으로 10회, 반대쪽으로 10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준비하시고 먼저 오른손을 위로 올려서 10회 진행하겠습니다. 시작! 제자리로 돌아오고 반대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와 팔 내려놓습니다.
양손을 머리 뒤 깍지 준비하시고 턱과 가슴을 들어서 마시는 호흡에 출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을 내려놓으시고 트위스트 마지막 세트입니다. 오른쪽으로, 반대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음 사이드 밴딩 마지막 세트입니다. 척추를 곧게 핀 상태에서 양손 옆으로 나란히. 네, 오른팔이 위로 10개 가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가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팔 아래로 내려서 휴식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스트레칭 들어가겠습니다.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을 뒤로 짚으시고 그대로 무릎을 접어 당겨봅니다. 체중을 내 양팔에 실어둔 상태에서 이 두 무릎을 왼쪽으로 갸우뚱 기울여봅니다. 두 무릎이 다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중앙으로 돌아와서 반대쪽으로 눌러봅니다. 이때 무릎이 떠있지 않은지를 체크하시고 바닥으로 더 지그시 눌러줍니다. 다시 반대로 갑니다. 호흡을 내쉬면서 뒤쪽에 있는 힙을 앞쪽으로 조금 더 밀어서 허벅지를 길게 스트레치 해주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서 반대쪽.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또 무릎이 바닥에 다 닿을 수 있도록 마시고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또 점점 점점 몸이 앞으로 가요. 자, 팔을 이동시키시고 다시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두 다리가 다시 왼쪽으로 이동. And 반대쪽. 마지막입니다. 하나, and 둘. 중앙으로 돌아와서 천천히 다리를 접어 휴식하시겠습니다. 자, 호흡합니다. 코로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쉽니다. 다시 천천히 호흡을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호흡을 깊게 마시고 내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쌤, 척추 운동을 하니까 몸도 개운하고 뭔가 키가 커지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우리는 키 커지는 운동을 한 거예요. 회원님뿐만 아니라 우리 건방진 홈트의 회원님들의 성장판도 함께 열리길 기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음 수업에 만나요. 회원님들.
회원님들.